38살의 혼전순결을 요구한 어느 한 여성의 사연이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어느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어질어질 혼전순결 3년차라는 제목으로 글이 올라왔는데, 여기에는 결혼식을 하는 영상 캡처 장면과 더불어 혼전순결을 지켜줄 수 있냐는 질문과 한 달 만난 남자랑 결혼 결심한 이유라는 문구가 작성되어 있었습니다. 또한 첨부된 내용에는 영상을 업로드한 여성이 교회 다닌 지 3년쯤 되었을 때 지금의 남편을 만났고 혼전순결 때문에 고민이 계속 맴돌았다고 합니다. 남자친구에게 성경에는 부부 외 성관계가 금지라며 하나님께 순종하고 싶다고 말했고, 남자친구는 본인도 남자라 꼭 지켜준다고 약속은 못하겠지만 본인이 노력하겠다 말했다고 합니다. 글 작성자는 35살부터 혼전순결을 지켰다고 말하며 글은 마무리됩니다. 어느 한 네티즌은 전남친들이랑은 잘만 해놓고 남편한테만 혼전순결이라니 너무 웃기지 않냐고 댓글을 달았고, 여기에는 혹시 잘못된 걸 알면서도 그대로 살아가는 것이 옳다고 생각하시나요? 저는 사람은 누구나 깨닫고 변할 수 있다고 믿어요. 개인의 가치관이 변한 것이 결코 우스운 일은 아니죠. 라는 답글이 달리기도 했습니다. 교회를 다니기 전에는 관계를 맺어왔지만 교회를 다닌 뒤에 만난 현재의 남편에게는 결혼하기 전까지 관계를 안 해주었기 때문에 혼전순결이라는 말을 사용한 것입니다. 이를 두고 네티즌들은 순결이 무슨 뜻인지 모르나? 진짜 자기 맘대로 갖다 맞추네. 교회 다니기 전까지는 안 지켰다는 거지? 저 남자부터 혼전순결이라는 거지? 35년 신나게 쓰고 3년 절제하면 탄력이 돌아오냐? 등의 반응들을 보였습니다. 이상 커뮤뉴스였습니다.